이 집으로 하면 앞으로 자손 만대 삼백 년, 오백 년은 거뜬히 버틸 수 있는 집을 지어놔 버렸습니다.
얼씨구. 거뜬히 버티고.
자, 여러분들 오늘 구경하시고 이런 집을 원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
얼씨구. 얼씨구.
멋있고 튼튼하게 멋들어지게 잘 지어드리겠습니다.
얼씨구.
유세차 서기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일 오시를 택하여 여기 나주혁신도시 빛가람동 칠백팔십팔 다시 이 번지에 주식회사 도모센터코리아 러시아 원목주택 모델하우스 현장에서 주인장 홍병남은 임직원 및 지인들과 함께 자리하여 천신, 지신, 수신께 상향의 기쁨을 고하고자 합니다. 우리의 정성 하늘에 닿거들랑 공사 중 청명하게 하여 주시고, 우리의 정성 땅속에 닿거들랑 남은 공사 무죄되게 하여 주시고, 우리의 정성 물속에 닿거들랑 본 건물의 초석이 될 튼튼한 상량이 되게 하여 주소서. 도모센터 코리아의 주택사업의 첫 신호탄이 될 이곳 러시아 원목주택 모델하우스에 신께서는 한량없는 자애와 은덕을 베풀어 도모센터 코리아가 이곳 나주혁신도시를 기점으로 대한민국 전역 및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힘과 용기와 지혜를 주시옵소서. 아무쪼록 어린 중생들의 뜻 갸륵히 여기시어 우리와 관계된 모든 이들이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기를 기원하며 여기 맑은 술과 음식을 신께 올리나니 삼가 흠향하소서. 상향.